아, 오늘 진짜 추웠잖아요. 찬바람을 많이 쐬서 그런지 피부가 조금 상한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마스크팩을 좀 해보려고요. 사실 집에서 할 수 있는 제일 쉬운 관리가 마스크팩이 아닌가 싶은데, 가끔 마스크팩을 하다 보면 이 많은 에센스가 내 얼굴에 잘 들어갈까? 혹시 공기 중에 날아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다양한 팩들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고른 게 미세전류 마스크팩인데요. 그 가격도 막 천차만별이고 종류가 너무 다양하더라고요. 사실 홈케어는 가격도 좀 착하고 그래야 제맛인데 가격이 너무 비싸면 솔직히 부담스럽잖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발견해서 찾아낸 게 바로 이 마스크팩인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특이하죠. 보통 미세전류 마스크팩은 팩 자체에 미세전류가 흐르고 그 위에 전류를 공급하는 걸 부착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기존에 마스크팩을 붙이고 이걸 위에 딱 쓰면 되는 거예요. 요 벌집 모양 있잖아요. 이 벌집 모양 패턴에 얼굴 전체의 미세전류를 고르게 전달하는 그래핀이라는 소재가 있어요. 그래서 앰플을 흡수시킬 때 전체적으로 얼굴에 싹 들어가게 해주는 거죠. 제가 한번 이거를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같이 있는 전용 팩을 사용할 건데, 사실 집에 있는 그냥 가지고 계시는 그런 팩들을 사용해도 돼요. 그게 너무 좋죠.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시는 팩을 사용하고 그 위에 부착하는 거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제가 그럼 팩을 해볼게요. 정말 마스크팩에는 이런 에센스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이게 정말 피부에 잘 흡수되는지 궁금했는데, 이런 에센스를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이렇게 붙이고, 이게 잘 흡수가 안 되면 오히려 마스크팩을 한 다음에 건조해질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더 땡겨. 보습하려고 했는데 더 땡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센스가 잘 흡수되도록 이런 것도 꼼꼼하게 이런 데 발라줘야 돼. 아까우니까. 발라주고, 여기 보면 이렇게 있는데요. 켜고요. 켰습니다. 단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거를 되게 특이한 게 여기에 부착해줘요. 부착해주고 이 벌집 모양이 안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 나 얼굴 이거 리프팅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그럼 뭔가 얼굴 전체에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미세 전류가 흐르는 건데 이 전류가 화장품의 좋은 성분들이 잘 흡수될 수 있도록 피부 속에 길을 열어줘서 흡수가 정말 잘 되게 도와주는 거죠. 뭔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수분도 안 날아갈 것 같고 뭔가 꽉 잡아줄 것 같아요. 저 진짜 찌릿찌릿해요 지금. 이게 전류 강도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그때그때 피부 컨디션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찌릿찌릿하면서 아, 내가 관리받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사실 피부 관리만 가도 비용이 부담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집에서 비용 걱정 없이 케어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 좋은 거 한 가지, 이렇게 팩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막 흐를까 봐 가만히 있거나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잡아주니까 아이들도 케어할 수 있고 뭐 또 다른 집안일도 할 수 있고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또 흐를 일도 없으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시간 단축. 근데 가끔 아이들이 놀랄 수도 있지만 이제는 엄마가 이러고 다니는 거를 익숙해 하더라고요. 엄마 또 저렇게 뭐 관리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laughs> 엄마도 예뻐져야지. 이렇게 매일매일 하긴 힘들지만요. 저는 이제 촬영하고 온 날, 장시간 햇빛을 쬐다, 뭐 골프 라운딩을 다녀왔다 이럴 때 약간 특별 관리를 하고 싶을 때 그냥 팩만 붙이지 않고 미세 전류 마스크팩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말 뭔가 피부 관리실 가서 관리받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스페셜한 케어? 그런 느낌이 들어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아무래도 이 미세 전류가 화장품 성분을 잘 흡수시키면서 또 피부 탄력에도 도움을 줘서 보습, 진정, 회복까지 되는 느낌이에요. 떼보겠습니다. 이거는 씻어서 또 사용하시면 돼요. 오, 진짜 뭔가 흡수가 잘 된 느낌이죠. 다 날아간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에 쏙 들어간 느낌. 어때요? 촉촉해 보이나요? 피부가 탱탱해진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어때요? 이렇게 간편하게 관리를 끝냈습니다. 이거는 물로 씻어서 계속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스페셜한 케어를 원하실 때 미세전류 마스크팩 사용해보세요. 저는 이제 휴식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우리. 안녕.